네, 투시님 반갑습니다. 혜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클래시 로얄이고요. 어, 클래시 로얄 컨텐츠는 음, 이 일 전인가? 네, 이 기념일 도전이 나왔습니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인 사정과 좀 귀찮아서 <laughs> 네, 좀 안 했고요. 어, 일단 오늘 진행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레트로 로얄 이고요. 이제 두 번째는 모던 로얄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일단 레트로 로얄부터 들어가겠고요. 일단은 이거는 이제 클래시 로얄이 출시되자마자 출시되기 전부터 이제 기본적으로 나온 카드들이죠. 그래서 일단 요걸로 덱을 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이렇게 좀 덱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일단 요걸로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레트로 로얄은 시크라운을 네, 따면 이제 모던 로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되면 바로 정제소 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시즌도 다 종료가 됐는데, 어이구야, 큰일 났네. 와, 이건 진짜 큰일 났는데. 이거 타워기 내주고 시작하죠. 어차피 저도 골렘이라는 필살기 카드가 있기 때문에 터지진 않았네요. 저 정제소가 운영되고 있어서 엘릭서 같은 경우는 제가 좀 더 앞서죠. 저 개꿀. 그리고 요즘 정말 많이 보이죠? 네, 다크 쌍프린스인데 지금은 다크 프린스가 없으니까 프린스로만 프린스를 좀 넣어서 바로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 본계정은 이미 도전 다 끝냈습니다. 네. 일단은 프린스 뒤에 뽑고 미니 페카까지 같이 가면 좋은데, 음, 이건 어떻게 하지? 방어를 할까 공격을 할까요? 고블린 넣고 고블린을 좀 넣고, 어이구, 한 대만 죽창 한 대, 그렇지. 좋고요. 저 골렘도 터지겠네요. 타워도, 저 타워도. 감전 뿌직. 왜 잠시만 이거 많이 아프겠는데? 막을 수 있을란가? 아, 막긴 막을 것 같네요. 와, 그래도 확실히 피는 좀 많이 받네요. 근데 피가 제가 좀 더 앞서네요. 정제소 깔고 엘릭서 정제소는 어, 깔면 좋아요. 아, 진짜 큰일 났는데. 지금 이거는 어떻게든 지금 답이 없어요. 때문에 이거는 그냥 골렘을 넣어서 그냥 킹타워 쓰리 크라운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조건 골렘 빼면 무조건 상대편 자이언트 들어올 거기 때문에 자이언트 뒤쪽에 뺐죠? 그러면은 저는 일단 골렘 빼서 확실히 좀 불리하죠. 지금 상황은. 미니 페카랑 고블린으로 방어를 하고 베이비 드래곤까지 서브해서 가는 방향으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브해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저, 너 어디 가니 프린스야?
저 골렘 혼자 가는 거니? 어, 저 골렘은 죽을 것 같은데, 아, 저 자이언트 죽을 것 같은데, 뒤에 그 벌룬이 오잖아요. 상대 벌룬이 있어서. 벌룬은 정제소로 그냥 어그로 끌게요. 이거 쌍골렘 들어가죠, 이거. 이러면 무조건 정, 벌룬 빼거든요. 이, 이 고블린 통이 오네. 감전. 좋구요. 지금 쌍골렘 들어가죠, 지금. 벌룬 오죠, 그렇죠? 역시 예상했던 대로 벌룬이 오고 있고요. 정제소 깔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저 안 끌리나? 끌리죠, 지금? 저 킹타워, 상대방 지금 킹타워. 오케이. 나이스. 판단 나이스 했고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쓰리 크라운으로 승리 거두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이렇게 좀 제가 보여드렸고, 어, 딱 한 경기만 더 보여드리고 모던 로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던 로얄에서도 덜 짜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레트로 로얄, 어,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편 이제 닉네임 빈센트님, 고블린 빼고요. 와, 지금 이거는 상대편이 막을 게 없었다는 뜻이죠? 와, 상대편 약간 좀, 좀 초보 같은데 왜 이런 플레이를 할까요? 지금 저것도 그냥 생팝으로 날려서 타워랑 같이 그거 데미지 주면 되는데, 제가 보기엔 이분 약간 조금 아레나 좀 낮으신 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잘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 성공을 하셨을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금 상대편 <laughs> 킹타워까지 깨웠죠? 화살까지 뺐기 때문에 요거는 상대편 엘릭서가 확실히 좀 딸릴 거예요. 미니페카 역시 그 미니페카랑 프린스 중에 하나는 무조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모든 분들이. 어스키까지 어스키까지 저거는 프린스가 잘라줄 것 같고요. 저건 다 터지죠, 미니언은 골렘한테. 이러면 일단은 제가 먼저 타워를 좀 깨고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하셨겠다. 하이볼 뺐기 때문에 정제소 바로 깔게요. 오늘도 방은 덥다. <laughs> 오늘도 방은 덥다. 와, 근데 킹타워가 살아있죠? 킹타워를 살리지 않았더라면은 제가 데미지가 꽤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우, 더워라 진짜. 어, 뭐야 이거. 미니페카. 아, 더워라. 아, 어, 더워. 다시 이어폰 끼고 프린스 뺄게요. 이거 그냥 악골렘을 넣죠, 이거는. 악골렘 넣고 그냥 밀어붙이겠습니다. 그냥 힘대, 아, 힘으로 그냥 무찌를게요. 센터 미니페카 바로 들어가줘야죠.
지금 어차피 저 타워도 나왔을 거기 때문에 바로 프린스 뺍니다. 시간 어깨 상대편, 그 정신 어깨, 시간 어깨란다. 정신 어깨, 부직. 오케이, 이렇게 해서 승리 가져올 것 같고요. 일단 아레나 좀 봐야겠네요, 이분. 이렇게 해서 레트로 로얄은 이쯤에서 네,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로 모던 로얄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일단 제가 레트로 도전을 지금 성공을 했는데, 음, 일단은 일 부를 레트로 도전, 네, 이 부를 모던 로얄, 이렇게 해서 일 부를, 일 부는 일단 여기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 찾아뵙죠. 빠이루.